닌텐도 스위치 캡처보드를 사가지고 많은 기대 부탁드리지 않고 돈 내놓으세요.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해보도록. 어이, 엄크 떴습니다. 잠시만요. 님들 엄크 떠서 나중에 방송 킬게요. 자, 짜란 선생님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동물의 숲 할 건데, 네, 감사합니다. 아, 힐링 노래다, 힐링 노래. 혹시 소리 잘 들리죠? 섬 잘했다고요? <laughs> 그렇죠. 내가 섬 하나는 잘 꾸몄지. 아, 그리고 너굴맨이 돈을 너무 많이 뺏어가. 아, 제가 제 스킨입니다. 멋지죠?
어쩌라고?
난 여기 제가 슈퍼마리오 너무 좋아해가지고, 제가 이제 해놓고 여기 제가 꽃을 해놨어요. 이 꽃들은 너무 아까워서 버리진 않았고, 여기 제가 꾸민 곳입니다. 멋있죠? 여기서 이제 밥 먹고 놀고 이러는 곳입니다. 근데 아무도 안 왔더라고요, 사람들이. 광고 아닙니다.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. 여기 온천 있고 빨래. 근데 왜 이렇게 날씨가 좋아졌지? 여기 눈이 사라졌네? 한참 안 들어갔는데 이걸. 여기 똑똑거리면 누구 있다는데? 없네? 아, 똑똑똑 하지마. 일단은 여러분들의 섬을 가고 싶거든요. 혹시라도 나는 섬이 있다, 저한테 빨리 저 섬을 보내주기 바랍니다. 잠시만요. 자, 제가 섬을 보낼 수 있는 구글 설문지를 드릴 테니까 나의 섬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
잠깐!
자, 근데 비밀번호는 공개되면 안 되니까 제가 조용히 할게요. 이름 내가 안 보이는데? 야, 님들 인터넷 로컬로 가야 돼요. 뭐 어디로 가야 돼?
잠깐!
됐습니다. 아, 이거 이 섬 이름은 보여줘도 되죠? 진짜 미친놈들인가봐. 진짜 뭐 이런 놈이 다 있을까 얘들아. 너희들 이거 볼래? 보내라 했는데 진짜 이 미친놈들아 봐봐. 주코 도야 망캐. <laughs> 여러분들 제가 꿈번지로 안 간 이유가 절대 배를 받기 위해서 그러는 건 아니니까 오해 마시고요.
잠깐!
안녕하세요. 어디 있어요? 어디 있니? 오, 뭐야 이거. 왜 음료수 안 줘? 오, 됐다, 됐다. 오, 뭐야 이거. 오, 신기하다. 아, 근데 나 사람 처음 만나봐. 오, 뭐야 이거 얼마야? 더 없어? 아, 너무 적잖아. 응? 아.